네, 우리 천만인 무죄석방본부의 공동대표이신 이규택 위원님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날씨가 춥죠? 잠시 동안에 문재인을 비판하면서 열나는 소리 좀 한마디 하겠습니다. 어제 북한에서 송어리인가 메오리가 온다고 그랬죠? 어젯밤에 갑자기 취소가 됐어요. 왜 취소된지 아세요? 이 문재인 정부만 모르고 있죠. 다 알아요. 만일에 그 송어리가 메오리가 오면은 젊은 사람한테 테러 당한다는 보고가 김정은이 귀에 들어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김정은이가 무서워서 망신당할까 안 보냈는데 지금 현재 바보 같은 문재인 좌파 정권은 아무것도 모르고 가만히 무슨 멍하니 있어요. 기가 막혀, 기가 막혀요. 여러분, 저는 요즘에 다시 382년 전에 역사로 돌아오고 싶어요. 382년 전에 여러분, 영화 남한산성 봤습니까? 봤죠? 그 영화에서 이조의 인조왕이 남한산성에서 47돈 항전하다가 청나라 태종 앞에 나타나가지고 삼전도에서 무릎을 꿇고 세 번 절하고 이마를 땅바닥에 부딪히고 피를 흘렸던 항복문서를 썼던 그 인조가, 아주 치졸한 인조가 지금 떠오릅니다. 그 인조가 382년 지난 지금 오늘날 문재인과 어쩌면 이렇게 똑같습니까?
여러분, 얼마 전에 문재인 대통령이 중국 가서 두드려 맞고 개망신당한 거 알죠?
네!
말 한마디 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습니다!
아니, 개새끼도 발로 차면은 찔투거리고 지렁이는 발만 꿈틀거리는데 이것들은 중국 가서 매 맞고 와서 아무 소리, 킥소리도 못해.
좋다!
지렁이 말도 못한 사람들이요. 네? 거기다 또 그래서 영국의 에코노미스트 언론사가 뭐라고 했어요? 중국의 시진핑이가 한국을 독재 훈련시키는 식으로 다루고 있다. 이렇게 사설을 썼어요. 알죠, 여러분?
네!
아니, 시진핑이가 우리를 독재로 보고 훈련시키고 있다는 거예요. 저 사드 법사에도 아무 소리 못하고, 이래도 아무 소리 못하고. 요즘에 기가 막힌 것도 뭐냐? 뭐, 딴 얘기는 다 다른 분이 하실 테고, 저는 가장 큰 것이 뭐냐면, 이 모란봉 악단이 온다는 것에 대해서, 뭐, 평양예술단이고 뭐 온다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분노를 느낍니다. 그 모란봉 악단은, 평양예술단은 2년 전에 중국에 가서 공연을 했어요? 못했어요? 공연 못했잖아요. 중국 당국이 취소시켰잖아요.
맞습니다.
왜? 중국에 보니까 모란봉 악단이 김정일을 체제를 선전하는 홍보물이라고, 예술단이 아니고 홍보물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그 공연을 3시간 전에 취소했단 말이에요. 근데 중국하고 북한이 동맹국이 아니에요?
맞습니다.
근데 동맹국인 중국에서 허가를 내지 않고 취소한 그 평양예술단은 한국 가서 공연한다고 하니 이거 기가 막히게 아닙니까 이거? 예? 이게 기가 막혀서 말이 안 나와요. 아니, 중국에서도 체제 선전을 하고 김정일 사상을 터뜨리는 홍보물이고 뻔히 아는데도 우리 문재인 좌파 정부는 이걸 받아가지고 공연한다는 이것은 바로 문재인 좌파 정권의 정체성이 김일성 주사파 집단이라는 것이 증명됐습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기가 막힙니다. 뭐 다른 얘기 뭐 미신형 뭐 무슨 저 전야제를 금강산을 대고, 얼마 전에 북한 노동신문이 뭐라고 그러냐면, 요즘 아주 말이 많으니까 뭐라고 그러냐면, 우리 평양예술단은 우리 노동당과 위대하신 김정은 원수님의 사상과 문화를 선전하는 최전방의 최전선의 나팔 기수요, 기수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모란봉이 대중의 민중의 마음을 끌어들이는 그 위력은 천만짜리의 총보다도 무섭고 수십만 돌의 쌀보다도 무섭다고 노동신문에도 극찬한 그 예술단을 한국에 공연하는 것은 절대로 안 됩니다, 여러분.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해야 돼요. 그죠? 그러니까 오죽하면 어디 신문에 보니까 미국의 뉴욕 타임스가 뭐라고 했어요? 북한의 김정은이가 남한의 이 문재인 정권을 Play South Korea 가지고 논다고 그랬어요. 이 장면이 382년도에 인조가 정태종 앞에서 무릎 꿇고 굽신거리는 것과 똑같은 현상이 지금 문재인 정권이 북한 김정은한테 무릎 꿇고 해장대로 다 하는 그 굴욕진 처세에 대해서 우리 대한민국 5천만 원 규탄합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께 부탁하고 싶은 얘기는 아마 이 예술단이 오면은 좌파 언론들이 아마 공연하고 무슨 중계하고 야단법석을 할 거예요. 절대 거기 홀리지 말고 우리 5천만 태극기 부대는 똘똘 뭉쳐서 그 평양예술단 한국 공연을 저지하는데 다 같이 함께 합시다.
합시다!
투쟁합시다.
투쟁하자!
문재인 정권 당장 퇴진해라!
퇴진해라!
퇴진해라! 퇴진해라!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